이제 구독자 이름엔 다 해라. 자료 보여달라면 보여주고, 수익률 갖다 달라면 갖다 주고, 좋아요도 받고. 저는 늘 영상 후반부에 여러분들을 위해 히든 종목을 남기고 있는데요. 사월 이십이일 대충 이 정도입니다. 이날 와이아이케이 영상을 찍었고 후반부에 제일전기공업을 히든으로 남겨두고 연락 오신 분들에게 자료 및 대응법을 전달했습니다. 언제나 긍정이 최고 숏주식 라디오의 푸콘입니다. 네, 현재 시간 오전 여덟 시 오월 구일 목요일이네요. 지금은 제일전기공업이 제일일렉트릭으로 사명을 변경했다는 점 참고 바라시겠고, 전 이렇게 잘 맞춥니다 라고 자랑하는 게 아니라 유튜브를 키우는 거에 목적을 두고 있는 입장에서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를 받으려면 작은 이벤트를 조금씩 드려야 할 것 같았고, 그냥 차트상 상승세인 거 캡처해서 갖다 붙여놓은 게 아닌 제 나름 실제로 열심히 분석을 해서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전달해드린다는 점 꼭 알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자료, 직접적인 수익률 확인을 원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연락처로 숫자 칠 남겨주시고, 수익 나신 분들은 다시 한번 축하드리면서 좋아요 한 번씩 센스 있게 아시죠? 그리고 어김없이 아직 종목픽 못 받으신 분들은 오늘 영상 후반부의 히든 종목 꼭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의 주인공 바로 영진약품입니다. 사월 이십사일 날짜로 영상을 남겼는데 또 남기게 되네요. 네, 코로나 상황에서 직격탄 제대로 맞은 기업들 많을 건데 영진약품도 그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코로나 이후 이천이십삼 년 영진약품이 국내 영업 및 수탁 사업의 성장으로 드디어 흑자 전환에 성공했어요. 그리고 지난 일 분기마저 영업이익, 순이익 흑자 전환에 성공했다고 하네요. 네, 보시면은 이천이십이 년 대비 이천이십삼 년 많이 좋아진 걸 확인할 수 있죠. 네, 그렇다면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백십이 일선은 뚫어냈는데 이백이십사 일선을 못 뚫고 구름대 안에 머물고 있는, 조정기간도 반년 갖고 이만큼 먹고 조정기간 다시 일 년을 갖고 약세 영역에서 강세 영역으로 가려고 하는데, 네, 보시면 이때를 기점으로 주가가 위로 가든 아래로 빠지든 물량은 강력하게 매집 중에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어요. 네, 주봉을 보면 확실히 약세 영역에 있지만 밴드를 수렴하고 있는 모습까지 확인 가능합니다. 아마도 이 종목 존버하고 계신 분도 상당하게 있을 것 같은데 작년 흑자 전환에 이어 올 일 분기도 실적이 좋아지고 있고, 네, 개미도 싹 털어내주고 다중바닥 찍어주면서 올라가려는 현 상황. 여기서 바로 매수 타점 들어갑니다. 네, 존버이신 분들은 정확한 평단을 말씀 주셔야 마이너스 탈출할 수 있으니 제 개인 번호에 문자 칠 남겨주시면 되시고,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은 일 차 매수 백십이 일선 이천육십오 원, 이 차 매수 하단선 천구백팔십오, 그 밑은 상황을 보고 손절해야 하는 상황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백이십사 일을 뚫고 안착해준다면 바로 큰 상승 나오기 때문에 상승세에서 쉬어가는 눌림목 자리에서 분할 매수 바로 들어갈 겁니다. 하지만 이건 서로 소통하면서 대응해야 하는 부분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영진약품은 여기까지고 오늘도 어김없이 푸코니가 준비한 히든타임! 차트가 이야, 갭상승 제대로 했어요. 그죠? 그리고 그렇게 뚫기 힘들다는 구름대, 그리고 사백팔십일 선까지 뚫어내고 강세 영역 제대로 안착해 주었습니다. 네, 올라가기 전 개미도 두 번이나 싹 털어내주고 물량도 대략 일 년 정도 꾸준하게 해주면서 거래량과 함께 올라가는 모습 아주 멋지네요. 근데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이 기업에서 개발한 아이템이 있는데 세계 시장 이십 퍼센트, 국내 시장 칠십 퍼센트 수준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고, 국내에서 납품하고 있는 회사가 캘리포니아 항만 친환경 트럭 도입 프로젝트의 공식 출범을 계기로 이렇게 올라갔지만 아직 선반영되지 않은 미친 재료가 남아있습니다. 전 언제나 차트는 기본이요, 시국을 막론하고 재료 부분 역시 확실해야 히든으로 여러분에게 전달해 드린다는 점 알고 계시고, 계속해서 문의 주셔서 여러분을 위해 하나 더 만들었습니다. 바로 푸코니의 오천만 원 만들기 이 기입니다. 인원은 역시나 소수 인원으로 진행을 하고 오십 명. 영상이 나가고 연락 오는 선착순으로 입장시킨다는 점 알아주시고, 저번처럼 인원이 다 차면 참여 불가능하시다는 점, 이 점도 양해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프로젝트가 아니어도 저는 구독자님들과 소통하는 문은 언제나 열려 있으니 궁금하신 부분 또는 이런 거 영상으로 남겨주셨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언제나 편안하게 하단의 번호 공일공 사사둘공 팔오둘둘 번으로 문자 칠만 남겨주시면 되시고, 절대 유료 아닌 무료라는 점도 함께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 바로 당신입니다. 푸콘이었습니다.